사십오 단 대균열 갑니다. 세트를 벗고 당연히 클리어 가능하겠죠. 갑니다. 아, 되네. 되네, 돼. 이지하네요. 그냥 대충 대충 끼고 와도 되네. 아유, 쉽다 쉬워. 숲다 수워. 너무 숨네, 너무 수워. 탈라샤 딜이 사십, 아, 오십 조가 뜬다고요? 음, 뜨지. 더 높게도 뜰걸요? 자원이 부족할 때는 걸어 다니세요. 걸어가. 응? 구슬? 아니구나. 세트를 벗고 형님들 세트를 벗고 하시면 됩니다. 너무 쉬운데요? 그냥 유니크 아이템 모아놨던 거 끼고 그냥 돌면 됩니다. 투검 난사했던 거 그대로, 스킬 그대로 그냥 빙글빙글 도시면 됩니다. 이지하구만. 성주님 어서오세요. 근데 이속이 똑같아가지고 갑시다. 오케이. 꼭 무기에다가 도가니 안 붙여줘도 됩니다. 클리어. 오케이. 야, 수호자까지 완료했습니다. 애완동물이랑 초상화 장식 받았고, 일단 애완동물부터 한번 볼게요. 수호자 완료했네요. 세트를 벗고 코르부스 송장늑대, 음, 이 친구입니다. 칼만 들고 있는 게 아니었어요. 오크의 팔, 오크의 잘린 팔 들고 있네요. 눈이 되게 무섭게 생겼구만. 음, 오. <laughs> 귀엽네. 귀여워. 제가 동물을 좀 좋아합니다. 네.
강아지. 한눈에 딱 보일 텐데. 이거다. 이거. 깔끔하죠? 이렇게. 이렇게 해서 네, 시즌 여정을 완료를 해봤습니다. 스킬은 빙결의 일격, 흐르는 그림자, 칼날 갑옷, 어스름, 앙심, 초지일관이고요. 매복, 약자도태, 기민함, 전술적 우위입니다. 이게 백 단 영상 올린 거 있잖아요. 그 랭킹 일 위 세팅. 그걸로 그대로 온 거예요. 카나이함은 새벽 독수리 융갑, 왕실건이 반지고, 딱 그 어둠 세트에서 어둠만 다 빼고 유니크 아이템 창고에 짱 박아 놨던 걸로 다 구색 맞춰가지고 끼고 온 거예요. 그리고 전설보석은 꿈의 유산 전설보석을 꼭 하나 끼셔야 됩니다. 레벨이 이십오가 안 돼도 깨지네요. 이거 못 깼으면은 이십오까지 올리려고 그랬는데 안 올려도 깨집니다. 전설보석, 아, 이거 아이템 보여드릴게요. 목걸이부터. 옵션은 뭐 마브 같은 거 안 했습니다. 그냥 있는 거 아무거나 끼고 온 거라. 정의의 등불 성전사 거죠. 음, 그런 거 끼고 왔습니다. 카를레이의 주장에 있는 난사가 마지막으로 시전한 이거 옵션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이 세팅 하시려면 필수로 있어야 됩니다. 도가니 옵션, 난사 도가니 옵션. 전설보석은 갇힌 자의 파멸, 꿈의 요산, 태극입니다. 헬퍼 쓰시면은 일 번, 삼 번 백으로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용병 간단하게 시간의 양치 천벌, 망가진 왕관 죽지 않음, 스킬 왼쪽 두 개, 오른쪽 두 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